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목화토금수 오행으로 보는 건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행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한쪽으로 어느 부분이든 몰려가 가면 반드시 내가 어떤 건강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위장병이 안 걸리고 어떤 사람은 간암에 안 걸리는데 왜 나한테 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요거는 사주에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일부 사주에서 작용하는 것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건강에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행을 보시는 거는 본인들 유튜브에 본인들 사주 넣고 이렇게 찾아보세요. 안 그러면 만세력 다운받아 보시면 아시거든요. 자, 사주에 우리가 나무가 많다, 목이 많다, 요런 사람들은 건강에 어떤 부분이 안 좋으냐. 첫째, 간장이 안 좋다. 그래서 이 사람은 신경계통에도 좋을 게 없다라고 보시는 거거든요. 조금 예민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목이 많은 사람들의 성향 자체가 조금 이렇게 밝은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기질 자체가 밝고 좀 어떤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좀 즉흥적인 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좋아해서 그러는가, 이 사람들은 타고난 태생의 사주에서 내가 간암을 조심해라, 간을 조심해라. 그래서 간장 요런 거를 제일 많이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가 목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기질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신경계통은 왜 이렇게 들어오냐면 목의 계통인 사람들이 털털하든지 예민하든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둘 중에 하나의 성격, 성품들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신경계통으로 본인들이 뭔가 예민한 구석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은 약간은 이렇게 우울증 증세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신경계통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라고 보는 게 우리가 목의 사주입니다. 자, 그 다음 사주에 불이 많은 사람. 우리가 사주에 불이 많은 사람들은 그냥 보면 이렇게 턱 알아요. 그냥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결정이 굉장히 스피드하게 빠르다. 그래서 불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뭘 조심해야 되느냐? 특히 심장을 조심하십시오. 우리가 화병이라 표현하죠. 한국 사람들한테 있는, 여자들한테 있는 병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심장병 조심하시고요. 해소, 해소라는 거는 말 그대로 옛날에 어른들이 해소기침 이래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요 양반들 자체는 사주가 이렇게 불이 많은 거는 모든 거를 다 활활 타오르는 역할을 조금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마른 기침을 좀 많이 한다든지, 또 이 사람들은 눈으로 보면은 안구건조증, 그리고 갑상선 이렇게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우리가 불의 사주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안구건조증이 좀 많다 이래 보셔야 될 겁니다. 요런 불이 많은, 불이 많이 가지고 있는 요런 사람들은 본인들이 가급적이면은 물을 조금 자주 드세요 라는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보드판에 보면 건강에 대해서 제가 의사는 아닙니다. 단지 사주를 풀어보다 보니까 나온 거니까 참고를 좀 하셨으면 하고 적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토가 많은 사람.
토가 많은 사람들이 좀 성격이 약간은 좀 뭐라 해야 될까? 요 사람들은 정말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조심하십시오. 정말 이 토가 많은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위가 많이 안 좋다. 그래서 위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토의 사주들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위궤양 조심해라, 위염 조심해라, 위암 조심해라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토가 안 좋은 사람들은 위쪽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피부가 어떻게 돼요? 잘 이제 가려움증, 우리가 아토피 이런 거는 아니고요. 가려움증이 있다든지 피부에 조금 뭐 질환들이 있다든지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토의 사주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복부에 안 좋다. 남자라면 전립선 조심하고 여자라면 자궁물 조심해라 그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토가 많은 사람들은 일찍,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초에 문제가 일찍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본인들이 요거는 미리미리 미연에 체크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게 토의 사주를 가진 사람들의 근성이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금의 사주가 사주 중에 제일 좀 많이 강끈으로 가지고 들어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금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들어오는 확률이 제일 많은 게 또 폐 쪽입니다. 그래서 아까 토가 많은 사람들 보고는 제가 위를 조심해라 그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폐가 이 금이 많은 사람들은 어느 쪽으로 조심해야 되느냐? 기관지, 그리고 또 저기 뭐야 폐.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만약에 폐 쪽으로 들어와도 손쓸 틈 없을 정도로 빨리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폐에 대해서만큼은 조심하시고, 이분들은 금이 기운이 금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담배를 좀 끊어라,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어차피 타고날 때도 배가 안 좋은 데다가 기관지가 안 좋죠. 기관지 안 좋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요즘 사회 대두 많이 되고 있는 아토피. 그래서 아이들도 보면 아토피를 많이 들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 이 금의 사주를 많이 들고 있는 아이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아토피도 들어오는 거거든요. 어른들도 피부가 그래서 조금 피부결이 부드럽다기보다는 약간 거칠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거든요. 성격 자체에서 조금 들어오는 것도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조금 지기 싫어하는 성격들이 계시고요. 좀 모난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성향 자체가 조금 칼과 같은 이런 성격들이 계시기 때문에 본인들이 요런 좀 폐나 이런 데를 좀 주의해라 하거든요. 이 금의 사주를 많이 가진 사람하고 우리가 금전거래를 하다 보면 신용이 좋으면 끝까지 가는데 신용 한번 틀리면 이 사람들은 칼같이 끊는 게 있습니다. 이게 또 금의 사주들이다 이래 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 수의 사주들입니다. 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떤 부분이 있느냐면 이 사람들은 보면 혈액이나 방광이나 신경계통이나 당뇨나 요런 쪽이 좀 좋지 않다라고 지금 현재 보고 계시거든요. 이 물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본인들 자체들이 물이 조금 이래 잔잔하게 아래로 흐르는 이런 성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음유시인 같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외양상으로 보면 두루두루 사람들하고는 잘 어울리시는데 본인 내면의 상처가 참 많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 보고는 신장을 조심해라. 그래서 방광, 우리가 음, 신우신장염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이렇게 방광도 조심해 하셔야 되겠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신경계 계통, 딱히 우울증이다 조울증이다 이럴 거는 없는데 약간 신경계 계통 쪽으로 본다면 저는 이렇게 보면 뭐라 해야 되나, 조울증 이렇게 이래 보셔야 되겠다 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당뇨를 조심해라. 물의 사주들이 많은 사람들은 특히 진짜 당뇨 조심하세요. 아까 금이 많은 사람 폐 조심하라 하셨고요. 우리가 토가 많은 사람들은 위장병이고요. 화가 많은 사람들은 심장병으로 조심하셔야 되고요. 목이 많은 사람들은 간을 조심해라. 이렇게 이 오행에서 기본적으로 치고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내가 이 사주가 여기 몰려있을 때, 몰려있다라는 거는 뭐냐, 목이 내 사주에 세 개 정도 있다. 아니면 토가 내 사주에 세 개 정도 있다. 요거는 몰려있다 표현합니다. 흩어져 있는 사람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요렇게 세 개 정도가 똑같은 게 나의 사주에 있다라면 요렇게 이 사람들은 작용을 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오행을 가지고 우리가 제가 성격 요런 걸 다시 한번 거론해 드리겠습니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